찬송가 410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능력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속한 사람으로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에 신실하게 하사 모든 미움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은혜에 신실하게 하사 모든 무정을 녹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긍휼에 신실하게 하사 모든 무관심을 버리게 하옵소서. 충성에 신실하게 하사 모든 미루기를 멈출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을 드러내는 향기로 아름다운 삶이 오늘도 이어지도록 함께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오늘도 회복과 나아짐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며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치료의 광선이 발하여져서 환우들이 하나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오늘도 기쁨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하루를 아름답게 살게 하시며 마무리도 은혜 가운데서 잘 정돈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오늘의 삶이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게 하시고 가정에서 병원에서 여러 가지 치료와 안정을 취하시고 재활훈련 받으시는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힘주시고 은혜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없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자녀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한국에 있던 외국에 있던 맡겨진 역할 어느 자리 어떤 시간에 있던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장성한 자녀들 앞길 속에 거룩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맡겨진 역할을 감당하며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게 도와주시고 많은 영혼들에게 희망과 은혜를 나눠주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성한 자녀들 좋은 만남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교제가 있게 하셔서 가정의 분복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도 붙잡아 주셔서 공부할 때에 집중하게 하시고 좋은 결실이 맺혀지게 하시고 좋은 선생님, 친구들, 아름다운 만남과 또 인격적인 그리고 실력적인 교제가 있게 해주셔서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채워지게 도와주시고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 학기를 준비하고 있나이다. 함께 해주셔서 하나하나 지혜롭게 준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시며 희망을 갖고 앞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학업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도 함께 해주셔서 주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좋은 결과들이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영혼들 붙잡아 주옵소서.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활짝 펼쳐질 수 있게 하시고 어린 영혼들을 뒷바라지하며 열심히 키우는 우리 부모 세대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믿음 주셔서 가정에 은혜가 넘쳐나는, 복이 넘쳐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우리 모든 가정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독립한 세대들도 함께 해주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손길 가운데서 오늘도 힘있게 살게 하시고 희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일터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일터 되게 도와주시고 여러 가지 준비하고 또 계획하고 진행하는 일들이 있사오니 하나하나 선하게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터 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넘쳐나며 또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일터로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계약하고 수출 수입하고 사람들 만나고 또 여러 가지 계약을 통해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계속 생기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현실에 머물거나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일터들 내게 도와주셔서 오늘도 희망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에 따라서 마음껏 움직이는 복된 일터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에 있는 일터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함께 하셔서 잘 극복하게 하시고 넉넉해지게 하시고 이전보다도 풍성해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서 세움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결실들이 우리 모든 일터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손대고 계획하는 일들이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세상 사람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나눠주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쓰임받는 복 있는 열매들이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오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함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옵소서. 저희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들 또 노년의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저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열정을 갖고 도전하게 하시고 주신 나라를 소중히 여기면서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을, 동력을 계속 불어넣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믿는 믿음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가득 채워지게 도와주셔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을 기뻐하게 하시고 다음 세대들이 이 나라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한민국을 계속해서 섬기며 이끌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년의 세대들도 함께 하셔서 은혜 가운데에서 안정되게 하시고 감사와 평안이 있게 하시고 보람과 긍지가 있게 도와주셔서 가정과 대한민국 사회를 세워나가는 것에 아름답게 쓰임받은 것에 하나님께 영광되게 도와주시며 우리 노년의 세대가 더욱더 강건한 모습으로 여생이 감사한 생활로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건강도 지켜주셔서 저희 대한민국의 노년의 세대들이 주의 주시는 꿈을 갖고 계속 앞을 향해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 다음 세대들과 노년 세대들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우뚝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며 서로 사랑하며 아껴주며 축복하며 기도하는 아름다운 세대 간의 교류가 계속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저희 교회에서 본이 되는, 그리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아름다운 교류가 우리 세대들 가운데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하루를 주의 주시는 능력으로 정성스럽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맡겨진 역할, 여러 가지 일들 신실하게 정성스럽게 잘 감당하여서 주 앞에 쓰임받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아멘.
교회가 처음으로 세워진 장소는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 시작되었을 때 안타깝게도 교회는 예루살렘 시민이나 지도자들에게 전혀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나 교회에 대한 축복이나 교회에 대한 기쁨 전혀 예루살렘 시민들이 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심한 모욕과 함께 비난과 함께 박해와 거부를 오랫동안 지속하게 됩니다. 이에 본문에서 당시 예루살렘에서 신앙생활하던 사람들이 불가피하게 흩어져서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설명합니다. 물론 전체적으로는 성령의 인도하심이고 성령의 역사이지만 그 현장에 있었던 예루살렘 교인들은 부득불 다른 곳으로 가서 신앙생활을 해야 했고 또 그곳에서 자기 나름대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두루 다닌 곳이 모두 유대, 곧 이스라엘 지역이었습니다. 처음에 예루살렘 교인들이 예루살렘을 밖으로, 그러니까 유대 지역 밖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형편이 되지 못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밖을 벗어난 것은 한참 뒤에 이제 사도행전 한 13장 정도 가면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빌립에 관한 이야기가 우리들한테 전해지게 됩니다. 빌립은 사마리아 지역으로 갔다. 그러니까 똑같은 지역, 그 이스라엘 지역이지만 사마리아 지역으로 빌립이 전도하러 들어갔다. 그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맨 위에 갈릴리 지역, 중간에 사마리아, 그 다음에 맨 밑에 유대 지역, 유대 지역 안에 예루살렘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빌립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갔다. 매우 의미 있는 움직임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같은 유대인이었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을 범죄자, 배역자, 부정한 사람, 하나님을 무시한 사람, 이렇게 아주 하대하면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도 유대 지역, 갈릴리 밑에 유대 지역 두 사람들을 모두 똑같이 취급했습니다. 자기들이 존중받지 못하니까 똑같이 존중하지 않은 겁니다. 미워했고 거부했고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상종도 하지 않던, 다른 사람들은 가까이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놀라운 결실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은 빌립이 들어와서 전도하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당연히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빌립의 진심, 빌립의 복음에 대한 열정, 빌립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걸 보고 경험하게 된 겁니다. 사람들은 빌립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더 이상 거부하고 싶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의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의 이야기도 잘 듣고 표적을 같이 경험하고 또 빌립의 그 말한 것을 그대로 따랐다. 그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표적이라는 말이 의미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표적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빌립이 다양한 어떤 병을 고쳤다든지 또는 용기를 줬다든지 위로했다든지 사랑의 언행을 했다든지 이렇게 사마리아 사람들을 정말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들을 도와주는 행동을 많이 했다. 그게 표적을 행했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이 빌립의 이 진심을 받아들여서 계속 복음을 받아들여서 점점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그런 결실들이 맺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한 마음으로 따르더라. 한 마음으로 따르더라. 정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놀라운 영적인 교제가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빌립, 유대 지역 사람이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을 만나서 영적인 교류가 일어났다. 서로 사랑과 은혜와 그리고 기쁨을 나누었다. 우리는 지금 이것을 그냥 아 그러려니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전혀 전혀 받아들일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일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빌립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신 겁니다. 이처럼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의 복음 전도를 받아들이면서 그들이 기쁨을 얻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영적인 형제 자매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빌립은 이후 에티오피아의 유명한 관원, 그 간다게의 그 재정을 맡고 있는 그 관원을 만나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도 줍니다. 간다게, 에티오피아 여왕의 호칭입니다. 이집트의 왕을 파라오라 그러듯이 에티오피아의 그 왕의 아내, 그 왕비의 호칭을 간다게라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에티오피아 역사는 간다게 1세, 2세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왕이 있었는데 왕은 형식적인 사람이고요. 실제 모든 것을 관여하고 주도했던 사람은 왕비입니다. 그렇게 여성 중심 사회가 당시 에티오피아였습니다. 근데 그 왕비의 재정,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경제부총리죠. 그 사람을 만나서 복음을 전해서 결국 세례까지 주게 됩니다. 핵심은 이 빌립이 주저함 없이 자기가 해야 할 일을 기쁘게 감당했다는 겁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지역 가는 거 쉽지 않았습니다. 에티오피아 사람, 자기랑 피부 다릅니다. 언어도 다릅니다. 그런데 에티오피아 사람을 만나서 복음 전하고 세례를 준 겁니다. 본인은 이 일이 쉽지 않았지만 성령께서 자기한테 맡겨주신 일이었기 때문에 기쁨으로 감당했더니 복된 열매들이 맺힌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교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여기서 멈추지 말고 여기에 안주하지 말고 밖으로 나가라. 비록 이스라엘 지역 안에 있었지만 그래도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복음이 조금씩 확장되고 있었던 겁니다. 예루살렘을 벗어나 다른 지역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더니 하나 둘씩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 많아지는 과정 속에서 크게 쓰임받았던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다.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빌립은 본인이 가고 싶은 곳을 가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 가야 할 곳을 갖고 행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성령께서 가라고 하신 것, 빌립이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했더니 성령께서 놀라운 결실을 맺어주시는 모습입니다. 에티오피아 관리도 그렇습니다. 에티오피아 관리, 이제 본인의 나라로 들어가서요, 두 가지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에티오피아가 세계 최초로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는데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이 관리였습니다. 또 하나가 에티오피아가 세계에서 최초로 자국어로 성경책을 번역합니다. 성경책이 외국어로 돼 있었는데 첫 번째로 성경을 에티오피아 언어로 번역한, 자국어로 번역한 나라가 바로 그 에티오피아였습니다. 그만큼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빌립의 전도를 받은 관리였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대에 많은 이들이 네가 하고 싶은 일만 해도 돼. 세상에서 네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살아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가르치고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우 잘못된 가르침이고 판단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사람, 성숙하지 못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인격이나 인품이, 삶의 모습이 영글어야 되는데 영글지를 못합니다. 그냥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에만 익숙하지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책임성이나 어떤 공공적인 그 의식을 전혀 갖지 못하는 작은 수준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면 돼 라는 이 가르침, 이 권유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자꾸 미룹니다. 나중에 하지, 다음에 하지, 어떻게 하면 안 할까? 이렇게 미루는 생활을 하다 보면 결국 그의 삶에 열매가 제대로 맺혀지지가 않습니다. 열매가 있어도 아주 볼품없는 열매만 생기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나 자신을 맡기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신 내가 해야 할 일, 해야 할 역할, 해야 할 생각, 이런 것들에 내가 기쁨으로 받아들이면, 그래서 그 일들을 감당하고 그 역할들을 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결과를 우리들에게 선물해 주십니다. 열매는 풍성해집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한 은혜가 생깁니다. 새로운 기쁨을 누리게 하십니다. 내 영혼의 진정한 만족, 보람을 느끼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서 결단하면서 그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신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나를 더 온전케 성숙하게 만들기 위함이십니다. 내가 힘들고 잘못되라고 이 일을 해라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내가 더 의미 있고 보람 있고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결과가 더 풍성하게 맺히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걸 하는 게 네가 옳단다 계속 말씀해 주십니다. 톨스토이가 이런 유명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줍니다. 당신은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톨스토이가 이렇게 답을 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만나는 사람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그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그리고 올해를 살게 하시면서 다양한 역할들 감당하게 하시고 다양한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또 다양한 계획들을 세워서 어떤 계획을 계속 추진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고 따르고 있는 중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해야 된단다, 이것은 네가 해야 된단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 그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면서 미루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지 말고 해야 할 일을 기쁘게 감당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 있는 열매를 맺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올해 해야 할 일들을 지혜롭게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싶은 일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해야 할 일에 더 적극적이게 해주셔서 해야 할 일이 하고 싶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에게 이 땅을 살게 하시고 목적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해야 할 일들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한 해를 주님을 바라보면서 힘차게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